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이구, 반갑습니다.
아유, 먼저 기다리셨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바삐 지내시죠? 예.
예, 예.
실례가 안 된다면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개를 직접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예, 대경 벤처 창업 성장재단 이사장 송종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 이사장님, 우리 대구와 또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저는 뼛속까지 대구입니다.
뼛속까지. 그럼 여기서 태어나신 거네요.
<laughs> 예, 대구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대구에서 다녔으니까요.
예. 오, 그러면 태어나신 곳은 대구 달성군에, 달성군이 이제 대구 큰 집 아닙니까?
달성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옛날에 이제 달성군에서 이제, 그렇죠?
<laughs> 달구벌 안에 있었으니까. 예.
그러면 이제 초등학교도 달성 쪽에서
네, 금계초등학교라고 옥포, 개성중학교, 개성고등학교, 아유, 영남대학교, 예.
금계초등학교, 그 다음에 개성중학교, 오, 명문인데 거기 다. 그리고 영남, 거기도 명문인데.
아이고, 무슨 말씀이에요.
예, 아, 제가 저 후배 되지 싶은데.
<laughs>
어허. 이렇게 대구와 특별한 인연이 있었고 그렇게 학창 시절 보내시고 그러면 졸업을 하시고 계속 대구에 머물러신 거예요? 아니면
네, 이제 그 학교 다니면서,
예.
뜻한 바가 있어가지고 기술 고등고시를 하게 됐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공직으로
공직으로 갔습니다.
그 대학 다니시다가 졸업은 당연히 하신 거고 몇 학년 때 합격하신 거예요?
예, 예. 당연히 했죠. 참, 우여곡절이 많아요.
전 어느 고시든 고시 통과하신 분들은 정말 정말 대단하게 보거든요, 제가.
예. 아니, 아니. 우연히 이 친구들이, 이 방학에 서울에 이제 유학 같은 친구들이 대구에 내려오잖아요.
네네네. 네네.
대구 내려서 그 친구들을 만나면은 이 생각의 격차가 많다는 걸 내가 느꼈어요.
지방과 서울에, 예.
예, 서울 간에. 아, 그러면 사회에 나와서 어떻게 친구들하고 출발선을 같이 한번 할 수 있을까? 근데 그 공대생이니까 고등고시라는 게 참, 예, 그건 접하기 어렵잖아요.
공대 나오셨구나. 예.
그런데 기술 고등고시가 한 5명씩 뽑는 게 있었어요.
그렇죠. 예.
아, 저걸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서울에 있는 친구들하고 좀 격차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시작한 게 이 길로 들었어요.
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넘어오시면서 평범한 학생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그래도 좀 나름대로 학문에 좀 남다른 그런 학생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정말 학교 다닐 때는 평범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머릿속에 항상 할아버지의 말씀이, 예, 늘 있었죠.
네. 할아버님의, 조부님의, 네.
저희 그 당시 제가 태어난 거 대구시지만은 달성군이니까 시골이었죠.
예, 네.
어릴 때는 할아버지 서당을 하셨어요. 할아버지께서. 늘 이제 서당에 할아버지 옆에서 이렇게 한문도 듣고 하다가 아무래도 일찍 좀 접했던 것 같아요.
예.
그때 할아버지께서 저희한테 하신 늘 말씀이 지금도 내 평생에 가슴에 담고 있는데, 호주머니에 든 것은 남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머리에 든 것은 남이 가져가지 않는다.
아, 네.
뭐 이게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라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이거 자막으로 제대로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호주머니에 그렇죠. 남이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머리에 든 거는 내 거니까.
그 돈보다는 막 그 지식이 낫다 이런 뜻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그냥 할아버지 동네 총각들, 청년들 가르치는 그 옆에서 그냥 저는 늘 있었죠.
예, 예, 예. 아, 그게 크죠.
네, 예.
눈으로 보여지는 그런 환경이 굉장히 크다고 보거든요.
네, 그 할아버지 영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고시 합격을 하시고 이제 서울 생활이 시작이 되신 거예요.
네, 예.
첫 직장은 그러면 어디로 고시 합격하시고?
그때 제가 그 우연찮게 고등고시를 수석했어요.
전국 1등.
아니, 이제 고시를 수석하니까 아무래도 그 당시에 그 기술고시의 직장이 가장 좋은 부처가 상공부였습니다.
네.
지금은 산업자원부인데 그 상공부에 들어갔죠.
예, 예, 예. 상공부 들어가셔가지고.
예, 들어가니까 처음에는 뭐 참 고시 됐다고 어깨 힘주고 상공부에 턱 들어갔는데, 들어가 보니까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예. 예.
전부 서울대입니다. 지방대학교는 거의 뭐 볼 수 없을 정도쯤.
예.
거기서 제가 기를 한번 팍 주었어요. 두 번째, 그 내하고 같이 상공부에 들어가는 친구가, 근데 그 친구는 퇴근을 하지 않는 거예요.
네네.
10시까지.
예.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집에도 안 가고.
집도 안 가고. 나 참 저렇게 머리도 좋고, 내보다 머리도 좋고, 퇴근을 하지 않으니 역시 결과가 좋은 거예요.
아.
업무 성적이.
진급도 빨리 되고 뭐 이런.
예. 그래서 내가 거기서 하나 그 친구한테 참 배운 게 하나 있습니다. 공부는 머리로 하는 거지만 일은 발로 하는 것이라는 걸 하나 배웠어요. 그 뒤로부터 나는 결심했죠. 뭐. 저 친구보다는 내가 한 시간은 무조건 늦게 퇴근하겠다.
정말 이때까지 지켰어요.
그때 그 동기분이 어찌 보면 또 한 번의 스승이,
내 인생의 첫 번째 스승은 뭐 할아버지였어요.
예, 예.
근데 두 번째는 그 친구랑 주저없이 나는 꼽습니다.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큰 가르침을 줬습니다.
네. 그 친구는 내보다 6살 적어요. 5살이나 적었어요.
더 나이도 어린데.
네. 아직도 그 친구를 만나면 스승이라고 그럽니다.
그 중소기업청이 옛날부터 있었던 건가요? 중간에 이게 발족이 된 거죠?
중간에 그러니까 1996년도에 발족이 됐습니다.
예.
그 IMF 전이죠.
96년에. 예, 예. 98년부터 IMF 체제였으니까.
그 1995년도에는 IMF보다도 더 어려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네네네.
그건 뭐냐면은 뭐 우리나라가 내놓으라 하는 대기업들이 막 부도가 날 시기였어요. 뭐 부도난 원인은 뭐 복잡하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 대기업이 부도나니까 그 계열사인 중소기업들 또 납품하는 중소기업들 줄도산이 났어요.
네네네네. 같이 힘들어지고.
하루에 4개씩 중소기업이 그냥 도산한다 할 정도쯤으로 아주 어려운 시기였어요. 그때 이제 정부가 생각했던 게, 야, 대기업으로는 안 되겠다.
음,
우리 산업의 허리를 좀 튼튼하게 키워야 되겠다 해서 중소기업청을 96년 2월 달에 발족을 한 겁니다.
음. 그때. 예. 나름 거기 중소기업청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혹시 뭐 기억에 남는 뭐 정책, 야, 이때 이런 일이 있었다 뭐 그런.
뭐 일화가 있는데요.
예.
제가 어느 날 이제 90, 그러니까 7년이네요.
예.
7년 1월 달인데 뭐 이 자리에서 뭐 어느 분이라고는 지칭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청장님이 새로 오셨어요.
음. 음.
오신 분이 아침에 저보고 청장실로 오라는 겁니다.
네네.
근데 청장 가니까 과장 보직을 이렇게 주려고 임명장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네.
창업지원 과장이라고. 지금 당장 저 보따리 사가지고 창업지원 과장으로 가라. 그 대신에 너 벤처기업 육성 정책을 좀 한 달 기간을 줄 테니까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예. 예.
그 당시에 벤처 몰랐죠, 저도. 그래서 전 청장님한테 여쭤봤죠. 청장님, 벤처가 뭡니까? 나도 몰라요. <laughs> 이제 제가 이제 과장, 그 창업지원 과장이라는 자리에 이제 보따리 사가지고 과장 자리에 앉고부터 한 달 동안 벤처기업 육성 정책을 만드는 겁니다.
예. 오.
그 전들 무슨 뭐 어디 머릿속에 뭐가 있습니까? 그때부터 이제 온갖 사람들 만나고 다니면서 그때 저희한테 많이 도와주신 분이 아마 벤처기업 협회장 하신 이민아 씨, 그분이 많이 도와주셨고 또 뭐 그 외에 교수님도 많이 도와주셨는데 우연 그때 벤처 창업 활성화 방안이라는 게 정부가 처음으로 입안하는 게 벤처기업 정책입니다.
음. 음. 네네. 음.
그 시작에 계셨던 거네요.
그게 이제 제가 담당 과장이었으니까 제 손으로 했죠.
과장이셨을 때.
예.
아,
그게 제가 공직 생활에 가장 기억에 남는 정책이네요.
네. 벤처 쪽을 잠깐 얘기를 나눠보면 사실 그 벤처의 시작과부터 해서 지금까지 많은 그 시간을 두고 봐오셨지 않습니까?
네.
그 언론에도 많이 나옵니다만 어떤 벤처 신화, 한참 상승을 그리다가 또 그러다 하락세까지 그런 주기를 쭉 봐오시면서 글쎄요, 뭐 나름 어떤 느낀 점 아니면 그 모든 걸 지켜본 분으로서 지금 벤처를 생각하고 또 하고 계신 분들의 어떤 조언을 해주신다든지 그런 말씀이 있으신지.
예. 많은 분들이 2000 초반에 벤처 붐이 일어나고 거품일 때 모든 사람이 벤처는 사기꾼이라고 폄하를 했습니다.
그랬죠. 네. 음,
또 벤처는 무늬만 있는 기업이라고 또 아주 저평가를 했고요.
음,
그러나 지금 벤처 기업 1,000억 이상 431개의 매출을 합치면 우리나라에 얼마인 줄 아세요? 재벌 5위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재벌을 하나 탄생을 한 겁니다. 재벌 하나가.
네. 일종의 개미 재벌이네요. 하나씩 모아가지고 그냥.
예, 일종의 개비 재벌이죠.
예.
이건 정말 물론 그 과정에서 많은 벤처기업들의 어려움은 있었죠.
예.
뭐 또 망했다가 또 다시 재기해서 일어나는 기업도 있었고 하지만은 그건 우리 중소벤처기업들의 저력이 아니었던가.
음.
지금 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벤처업계 어떤 이 수장이셨는데 가장 보람이 있었다면 어떤 것이 또 있으십니까?
보람이란 게 바로 이제 우리가 그 IMF 외환위기가 왔을 때
네네.
그때 수많은 이제 기업들에서 퇴출되는 청년들이 많았잖아요.
네, 네네.
대기업들도 무조건 인력 잘라내야 되니까 대기업도 자르죠, 연구기관도 자르지, 전부 다 인력이 막 잘려나갈 때 아니에요. 그걸 벤처기업에서 수용을 해낸 겁니다.
음,
또 두 번째 그런 인력 수용, 또 이제 벤처기업을 통해서 우리 외환위기를 극복하는데 생산적으로 극복하는데 기여했죠.
예.
나는 그때 만일 벤처기업 정책이라는 게 없었으면은 국민들의 그런 아픔을 좀 이렇게 조금이나마 담을 수 있었을까.
네네.
전 벤처기업이 정말 큰 역할을 했다고 봐요, 저는.
참 어려운 시기에 중요한 역할을 한 분야네요, 벤처가.
이제 대구로 다시 한번 내려오죠.
네, 예.
서울에서 활동 계속 하시다가 다시 대구로 내려오시면서 다른 활동을 또 시작하셨습니다.
지금 경일대의 석좌 교수로 있습니다.
예, 예. 네.
있으면서 학생들의 창업을
음.
2013년 9월부터 가르쳤어요. 2013년도 9월달 가르치다 보니까 대구에 경북대, 영남대, 또 다른 대학도 많잖아요.
예. 예, 예.
그 총장님들이 왜 대구에 있는 전체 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좀 가르쳐 줄 수 없겠느냐 해서 <clears throat> 만들어진 게 대경 벤처 창업 성장재단이에요.
음. 음.
이건
처음에 이제 경일대 하시다가
지금도 경일대 석좌 교수로 있으면서 재단 이사장으로 제가
있으시면서, 그러시구나.
임명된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진 게 대경 벤처 창업 성장 재단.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하는 프로그램이 어떤 거죠?
그게 바로 대경 창업 아카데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구에 있는 8개 대학의 학생들을 창업 아카데미의 공동교육, 공동학점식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예. 네네. 네네. 말씀하신 대로 그 각 대학에서 참 마음의 문을 잘 열었네요, 이게. 어찌 보면 자존심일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창업이라는 거는 이론 교육은 이론 교육이 아니고 이는 그야말로 실습 교육이거든요.
네. 네네네.
내가 이 창업 그 실습하는 그걸 좀 알려드릴까요? 1학기가 되면은요, 제가 5명씩 팀을 묶습니다.
예, 예.
한 팀에 100만 원을 줘요.
네네네. 아, 실제로 100만.
실제 100만 원을 줍니다.
가상페이가 아니고. <laughs> 진짜 100만 원.
돈을 100만 원씩 준다니까요.
아, 예, 예, 예.
학생들 4명, 5명씩 팀을 묶어서.
네네네.
그러면 이 학생들이 뭘 하느냐? 100만 원을 가지고 동성로에 꽃장사도 하고, 또 수성못 근방에서 무슨 떡볶이도 팔아보고, 학교 축제 때 티셔츠 이거 그리고도 팔기도 하고, 또 어떤 학생들은 여기에 그 여름 되면 여기에 그 헤라 그런 것도 하잖아요.
음. 네. 뭐, 그려가지고 팔기도 하고. 예. 예, 예. 해라. 예, 예.
그것도 그런 것도 해가지고 하고, 자기들끼리 사업 아이템을 정해서 장사를 하는 겁니다. 1학기 동안.
음.
장사하는 과정에서 제가 학생들한테 가르치죠. 자, 부가세라는 거는 어떨 때, 요럴 때 부가세가 매겨지는 것이다.
음.
기업이면은 법인세라는 거는 요래서 법인세가 발생하는 것이다.
네.
또 요럴 때는 왜 자금이 필요하면 이렇게 자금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융통하는 것이다. 은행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들을 실제를 하면서 이론을 접목시키자.
아.
이제 그 과정이 1학기를 끝나요.
그래서 1학기 끝나고.
끝나고.
네.
그 중에서 뭐 돈도 버리는 학생들도 있어요.
네.
그거는 뭐 돌려주지만은 1학기 끝나면 2학기 때는 이제 그 중에서 자기 아이템 있는 학생들은 2학기 과정에 들어갑니다.
네, 네.
실제 창업하려는 아이템이 있는 학생들. 그러면은 이 소프트웨어하고 하드웨어하고 틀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제조업하고 서비스업은 틀리잖아요. 아이템이. 두 개 반으로 나눠서 본격적으로 창업 과정을 이제 들어가죠.
거의 이제 전체 1년치네요.
1년치입니다. 아주 독특한 과정이기 때문에 8개 대학에서도 공동으로 참여합니다.
그렇게 많은 학생들을 만나보면서 사실 지금 청년들의 공통적인 고민이 그게 아닐까 싶어요. 중고등학생들 물으면 너 거기서 뭐 될래? 그러면 뭘 해야 될지를 모른대요. 그리고 청년들에게도 본인이 어떤 직업을 선택해서 내가 뭘 해야 될지 어떤 그런 어떤 기준이라 그럴까? 그냥 안개 속을 거니는 그런 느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어떤 직업이라든지 창업이라든지 업을 선택하고자 하는 청년들, 또 우리 학생들에게도 혹시 또 조언이 될 만한 말씀 있으실지.
저는 학생들한테 <clears throat> 직업에는 뭐 다양하잖아요.
네.
귀천도 없잖아요.
네.
그러나 30년 후에 <clears throat> 그 직업이 확장성 있는 직업은 가져라.
지금보다.
네.
네.
30년까지 한번 생각, 그때도 그 직업이 확장 일로에 있는 그런 직업을 가져라. 예를 들어서 지금은 괜찮은데 세월이 갔을 때 그 직업이 성장성이 없는 직업 같으면 그건 하지 마라 그래요.
네.
발전성이 있어요. 물론 내가 뭐 꼬집으면은 또 예를 들면은 그 직업에 있는 사람이 섭섭해 할까 싶어서 꼬집지는 못하겠지만은 과거에는 괜찮았는데 지금 보면은 없어지든지 아까 막 거의 뭐 쇠퇴된 그런 직업이 많이 있어요, 보니까.
네. 네, 네. 그건 저 과감하게 하나의 직업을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게 1970년대에는 운전기사라는 직업이 엄청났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운전기사였어요.
아, 그렇습니다.
70년대는 진짜 잘 나가셨어요.
맞습니다.
지금은 죄송합니다. <laughs> 운전기사라는 직업 누구나 다 운전을 해버리니까 아마 그런 직업이 아닐까 싶지.
<laughs> 그러니까 이런 마이카 시대에 올 줄 몰랐죠.
예, 맞아요.
같이 30년 후에도 성장 가능성 있는 직업을 아마 앞으로는 직업에 대한 변화가 어마어마할 겁니다.
예. 대구 경제, 대구 기업 경제에 대해서 어떤 느낌을 갖고 계시는지.
저는 대구 경제를 한마디로 하면은요, 한 손잡이 경제입니다.
한 손잡이.
한 손. 그러니까 오른손이면 오른손, 왼손이면 왼손.
예.
한 손잡이 경제인데, 대구 경제 앞으로 목표는 양손잡이 경제가 되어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에요. 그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렇게 대구 경제는 지금 현재 이래 보면은 주로 대구 주변에는 제조업밖에 없어요.
제조.
예. 이 제조업 한 손만 가지고는 안 돼요. 이쪽에 하나는 이 소프트웨어, IT나 소프트웨어나 서비스나 디자인 뭐 이런 같은 게 같이 접목이 돼야 돼요. 이런 차원에서 저는 대구 경제는 양손잡이 경제로 일으켜야 된다는 게 제 지론이고요. 두 번째 또 양손잡이 하나는 더 있습니다. 그동안 대구 쪽에는 보면은 대기업 외부에 있는 기업을 유치만 하려고 그렇게 많은 세월을 보냈던 것 같아요.
흔히 말하는 해외 기업 MOU 체결해서 데리고 온다 이런.
네. 그러나 어디 뭐 그 다른 지자체들은 어디 바본가요?
그렇죠.
보내겠어요? 그러나 최근에는 물론 틀려졌습니다만은 창조경제를 통해서 청년 창업을 일으키고 해서 좀 나은데, 이럴 게 아니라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부에서 좀 창업이라는 걸 촉발시키는 게 더 낫네. 내부에 있는 사람이라도 더 육성시키는 게 낫다. 해서 기존 있는 사람과 창업, 이 두 가지 양축을 가지고 또 제조업과 소프트웨어 이 두 축을 가는 양손잡이 경제가 돼야 된다. 그 이유가 있어요.
네네.
항간에 제가 대구 와서 이렇게 보면은 대구에는 지금 이제 과가 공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디자인, 또 다른 컴퓨터 뭐 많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다 서울로 가는 거예요. 그런 친구들도 이 고향에다 저 뿌리를 박고 고향에다 취업을 할 수 있게 하려면은 제조업뿐만 아니라 그런 디자인 소프트웨어 기업도 여기에 좀 우리가 육성해야 된다. 육성하는 방법은 창업밖에 없어요.
한 손잡이가 아니라 양손잡이가 돼야 된다.
예.
지나왔던 길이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청년들이 이 얘기를 좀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그만큼의 시간 속에 우리 청장님께서 판단하고 실행해온 그런 얘기들이 담겨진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끝으로 송종호, 이제 원고에는 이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전 청장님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송종호 전 청장님의 인생 낙서 한마디 마지막으로 청해 듣겠습니다. 쭉 말씀해 주십시오.
앤드류 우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18살 때 영국에서 미국으로 홀홀 단신해서 미국으로 넘어가서 억만장자가 됐던 사람인데요. 물론 공부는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 자기가 일에 대한 가치 때문에 그분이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분의 일화가 이렇습니다. 그분이 어느 언덕을 걷고 있었는데 언덕 밑에 보니까 뭐 번쩍번쩍 쿵쾅쿵쾅 소리가 나더랍니다. 18살 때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내려갔는데 거기 가니까 세 사람이 일을 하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일이 하도 궁금해서 첫 번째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저씨 뭐 하세요? 그 첫 번째 아저씨 대답이 야, 보면 몰라. 죽지 못해 이지다 하고 있어. 이카더랍니다. 두 번째 아저씨한테 물어봤습니다. 아저씨 뭐 하세요? 뭐 그냥 돌아보지도 않고 잠깐 멈칫하면서 내 용접하고 있어 하더랍니다. 세 번째 아저씨한테 물어봤습니다. 아저씨 뭐 하세요? 그 세 번째 아저씨는 하는 일을 가만히 놓고 돌아보면서 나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다리를 만들고 있는 중이란다 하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세 사람은 지금 같은 장소에서 같은 월급을 받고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분은 죽지 못해 그 일을 하고 있다 하고, 한 분은 용접하고 있다 하고, 한 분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누가 일에 대한 효율과 자기 인생에 대한 꿈을 설계하는데 어느 분이 가장 적합한 사람인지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금방 알 겁니다. 자기 일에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만이 자기의 꿈을 실현할 수 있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합니다. 그절로부터 앤드류 우드는 자기 조그만 하찮은 일지라도 자기가 하는 일에 가치를 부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 방송을 들으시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뭘 하고 계십니까? 송종호의 인생 낙서, 자신의 일에 가치를 부여하라, 이 한마디입니다.